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혈관 속에 기름때가 쌓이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소리 없이 다가오는 침묵의 살인자. 고지혈증과 동맥경화는 우리 몸의 고속도로인 혈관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식재료 하나면 혈관 속 기름기를 싹 씻어내고 뼈 건강까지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바로 바다의 불로초라고 불리는 톳입니다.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효과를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특별한 궁합과 손질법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톳은 예로부터 제주도에서 구황식물로 사랑받아온 식재료입니다. 일본에서는 톳의 날을 따로 지정할 정도로 건강 효능을 높게 평가하며 전량 수입할 정도로 인기가 높죠. 현대의학에서 톳이 주목받는 이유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미네랄 때문입니다. 특히 톳의 끈적이는 성분인 알긴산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는 핵심 성분입니다. 또한 우유의 열다섯 배에 달하는 칼슘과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 폐경기 여성이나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필수적인 슈퍼푸드입니다. 혈관 건강이 무너지면 전신 건강이 무너집니다. 톳은 그 무너진 기초를 세워주는 최고의 파수꾼입니다. 많은 분이 톳의 중금속, 특히 무기비소 걱정 때문에 드시기를 주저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올바른 손질법만 알면 중금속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물에 씻는 것보다 밀가루를 활용해보세요. 밀가루의 흡착력은 톳 표면의 불순물과 비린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도 바다의 깊은 풍미는 그대로 보존해줍니다. 일반 소금을 쓰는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 깔끔한 맛을 낼 수 있죠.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연구에 따르면 톳을 끓는 물에 데치기만 해도 무기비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제거된다고 합니다. 톳은 오래 삶아야 부드럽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는 영양학적으로 큰 실수입니다. 톳을 오래 삶으면 특유의 꼬독꼬독한 식감이 사라지는 것은 물론 수용성 영양소인 비타민과 일부 알긴산 성분이 물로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가장 최적의 시간은 딱 이십 초입니다. 끓는 물에 넣었을 때 갈색에서 선명한 초록색으로 변하는 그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십 초만 데친 후 즉시 찬물에 헹궈야 식감이 살아나고 영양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혈관 건강을 지키는 골든타임입니다. 오늘의 핵심 전략은 바로 톳과 두부의 만남입니다. 톳은 칼슘의 왕이지만 칼슘은 우리 몸에 흡수되기 까다로운 영양소입니다. 이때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과 마그네슘이 칼슘의 흡수를 돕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두부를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 돌리면 수분이 적당히 빠져나가면서 고소함이 응축되고 톳과 무쳤을 때 양념이 겉돌지 않고 쏙 배어들게 됩니다. 이 조합은 혈관을 맑게 할 뿐만 아니라 골다공증 예방에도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맛있게 드셔야 꾸준히 챙길 수 있습니다. 초퍼를 활용해보세요. 전자레인지에 데운 두부와 된장, 다진 마늘, 참기름, 그리고 약간의 매실청을 초퍼에 넣고 함께 갈아주면 아주 부드럽고 고소한 두부 드레싱이 완성됩니다. 이 소스를 데친 톳에 버무리면 톳 특유의 바다 내음과 두부의 고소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마지막으로 혈관 건강에 좋은 리놀레산이 풍부한 통깨를 듬뿍 뿌려주세요. 통깨는 식감을 살려줄 뿐만 아니라 지방산 흡수를 도와 영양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춰줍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톳을 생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생톳에는 소화하기 힘든 성분이 있을 수 있고 위에서 언급한 무기비소 문제도 있어 반드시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또한 톳무침에 식초를 너무 많이 넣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식초의 산 성분은 톳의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두부와 함께 무칠 때는 가급적 식초보다는 된장이나 간장 베이스의 고소한 양념을 추천합니다. 설탕 대신 매실청을 사용하는 것도 혈당 관리를 위한 중요한 팁입니다. 실제로 평소 중성지방 수치가 높았던 오십 대 주부 이씨는 매일 저녁 반찬으로 톳 두부 무침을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후 병원 검진 결과 놀랍게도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는 톳의 알긴산이 장내에서 콜레스테롤과 결합해 대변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부의 이소플라본 성분이 혈관벽의 탄력을 높여준 시너지 효과도 컸습니다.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약이 되는 식사의 힘을 증명한 사례입니다. 앞으로 고령화 사회가 심화됨에 따라 혈관 건강과 골다공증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것입니다. 서구권에서도 해조류의 가치를 바다의 채소로 재정의하며 연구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늘부터 일주일에 두 번만이라도 톳 요리를 식단에 포함한다면 십 년 후 여러분의 혈관 나이는 또래보다 훨씬 젊게 유지될 것입니다. 약으로 조절하는 수치보다 음식을 통해 다져진 기초 건강이 기회비용 측면에서 훨씬 경제적이고 안전한 투자입니다. 혈관 건강 멀리서 찾지 마세요. 오늘 시장에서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톳 한 봉지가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연장해줄 열쇠입니다. 밀가루로 깨끗이 씻고 딱 이십 초만 데친 후 두부와 함께 고소하게 무쳐보세요. 한 번의 작은 실천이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더 건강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